네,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의 승장 예, 독수리 감독 최용수 감독을 만나보겠습니다.
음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아, 승리를 통해서 이제 리그 삼 연승 기록을 이어가게 됐습니다. 아, 초반 그 예상대로 지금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까?
예, 저희가 준비한 대로 이런 홈 또 이 사연승, 사연전을 이루게 되는데 첫 단추를 너무나도 이 잘 깨게 돼서 너무나도 뭐 선수들에게 참 고맙게 생각을 하고 기쁩니다.
네.
최용수 감독 오늘 삼 대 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쾌승이죠.
네.
대승을 거뒀는데 오늘 그 이렇게 대승을 거둔 전술적인 자신이 준비했던 전술적인 <clears throat> 그 요인 중에서 가장 어, 성공한 부분을 찝어낸다면은요.
네.
상대 수비수들의 불안전한 볼 처리를 우리가 이용하기 위해서 전방부터 강하게 압박을 요구를 했고 이선까지도 다, 그리고 그게 너무나도 잘 먹혀서 실수를 끌어냈고 그걸 우리는 득점으로 연결시켰고 실, 그리고 후반에 제, 고, 제파로프랑 고명진 선수를 위치 이동을 시켰습니다. 아무래도 측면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, 그래서 그것도 상당히 기가 막히게 잘 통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오늘 그 공격을 진행해 나감에 있어서 그 상대팀 경남 에프씨에 대한 공격에 대한 대비는 어떻게 하셨나요?
예, 상대 원톱에 대비해서 우리가 저희들이 개인이 아닌 옆에 선수들이 수비는 어차피 조직이니까 이 협력 수비를 통해서 리바운드 볼이나 공간을 주지 말자고 선수들하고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. 요구를 했고, 예.
네.
자, 최 감독, 어, 윤빛가람 선수에 대해서 특히 어, 신경을 쓸 수밖에 없었는데요.
네.
윤빛가람 선수에 대한 오늘 어, 전술적인 준비, 어, 또 작전 지시는 잘 먹혀들었다고 생각합니까?
예, 상당히 지금 현재 K리그에서 몇 안 되는 이런 섬세한 볼 터치를 이용해서 아주 창의적인 선수고 경기 운영 능력이나 정말로 top class라고 생각을 하고, 저희들은 그 선수에게 볼 패스 연결을 차단을 시키는 게 우선적으로 그거였고, 윤, 윤빛가람의 패스의 그런 경로를 갖다가 좀 수비 선수들에게 주문을 했습니다. 상당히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, 어, 최용수 감독님 앞으로 계속해서 또 날아오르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연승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인터뷰 고맙습니다. 네.